3, 2, 1.
안녕하세요. 가평 가가멜입니다. 이번 영상은 닭장 만드는 영상입니다. 우선 낙엽을 치우면서 터를 잡았고요. 먼저 울타리 설치했던 거 철거해 놨었거든요. 그거 갖다가 재활용해서 울타리 만드는 겁니다. 이 작업은 늦 가을부터 봄까지 한 4개월, 5개월 걸린 것 같습니다. 저희 와이프가 닭을 가지고 온다고 계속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었거든요. 그래서 빨리 끝나겠지 하고 했는데 이게 또 쉽게 끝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 시작은 방인 씨하고 시작을 했고요. 맨 처음에 이렇게 닭장을 작게 지었는데 너무 작을 것 같다고 해서 조금 넓힌 겁니다. 입구를 만들려고 기둥을 세우는 작업입니다. 저것도 집 울타리 했을 때 썼던 기둥입니다. 몇 번 수정하면서 이렇게 틀을 만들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하고 끝나려고 했는데 이 벽에 이렇게 구멍이 크면 쥐나 뱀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와 가지고 닭을 해코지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망을 다 설치해야 한다 그래서 저희가 펜션을 하잖아요. 펜션 손님들이 쓰고 간 바베큐 망으로다가 다 일일이 엮었습니다. 이것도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저 합판은 이제 그 벽을 좀 만들려고 가지고 들어왔던 겁니다. 이렇게 우정이가 있을 때 항상 작업을 하면 항상 와가지고 떠나지를 않았거든요. 생긴 것도 예쁘고 멋졌었는데 닭장을 만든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형님이 와서 좀 도와주셨습니다. 형님도 이 목공 쪽에 굉장히 강의도 하시고 또 일가견이 있는 분이라서 많은 도움받았습니다.
이때 당시만 해도 배가 많이 나왔었네요. 지금은 한 10kg 정도 빼서 배가 좀 들어갔습니다. 어머님께서 닭은 높은 데서 잠을 자서 저거를 만들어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이거는 이제 닭장 문 작업하는 겁니다. 네, 문틀 완성했고요. 망을 어떻게 설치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한번 대봤고요. 그리고 경척 작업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망 설치하는 겁니다. 피스로 박을까 또 생각을 했었는데 박는 것보다 이렇게 엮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엮었습니다. 확실히 가까이서 보니까 이때 당시에는 배가 많이 나왔었네요. 그래서 아직 설치 안 됐던 것 문 때문에 그런 거 다 마무리하는 겁니다. 바닥에 망도 설치했거든요. 안 하려고 그랬더니 어머님하고 누나가 쥐가 밑으로 파고 들어와 가지고 계란도 먹고 또 닭들도 못 살게 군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싹 다 깔았습니다. 그리고 닭들이 저 망에 다칠까봐 일일이 흙을 넣어서 싹 펴줬습니다. 그리고 저 입구도 이렇게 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입구 아래도 망을 접어가지고 저렇게 다 올려가지고 꼼꼼하게 설치했습니다.
닭장을 다 끝냈더니 어머님께서 닭을 가지고 오셨어요. 그래서 닭 풀어줬고요. 물하고 모이도 챙겨줬습니다. 한동안 닭을 키웠었거든요. 그런데 바로 옆에가 펜션이다 보니까 저녁 때 손님들이 잠을 못 자겠다고 하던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은 닭을 안 키우고 있습니다.